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십삼 편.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시편 십사 편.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을 믿는 자도 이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 극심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런 때에 믿는 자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허나 오랫동안 아무런 응답이 없어 보일 때 믿는 자는 괴로워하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시지 않았는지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을 후대하셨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러기에 믿는 자는 극한 고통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건져주실 것을 믿고 기뻐합니다. 반면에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아갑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억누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생을 두루 살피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사 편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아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내 눈앞에 내가 원하는 모양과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집을 꺾으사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평탄한 삶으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로 지나게 하실지라도 그때 그곳에서 나를 만들어 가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살펴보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